꿈은 하룻밤의 치료와 같다라고 한 수면의학자 매튜 워커의 말처럼 꿈은 몇 가지 중요한 기능을 한다. 낮에 경험한 감정 기억들을 꿈을 꾸면서 처리하는 것이다. 트라우마 같은 아픈 감정과 기억들도 매일 잠과 꿈을 통해 감정이라는 거추장스러운 겉옷을 벗어버리게 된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 다시 기억해 보았을 때는 감정이 어느 정도 사라진 중립적인 사건에 대한 기억만 남게 되는 것이다. 책 읽는 다락방의 J입니다. 미인은 잠꾸러기란 말이 있죠. 예전에 어느 화장품 광고 문구로 등장하면서 여러 우스갯소리들이 많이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쁜 것들은 게을러도 용서가 된다며 칭찬과 비아냥이 섞인 애매한 말도 있었고, 예쁘지 못한 친구들에게는 넌 집에 가서 좀 더 자고 와 하며 놀리기도 했습니다. 일이 많고 바쁜 사람들은 하루에 삼분의 일가량을 차지하는 이 잠자는 시간도 아깝다고 잠을 줄이기도 하고, 에디슨처럼 하루에 네 시간만 자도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며 잠을 덜 자는 것이 마치 성공하는 비법인 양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적정 수면을 취하지 못하거나 밤에 잠을 잘못 자는 게 반복되고 누적되면 피로가 쌓이고 예민해지면서 집중력과 기억력이 떨어져 일상생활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줬던 경험 누구나 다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위즈덤 하우스에서 펴낸 꿀잠의 과학이란 책을 가지고 이 잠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상생활 중에 지쳐있는 몸과 마음을 우리는 잠을 통해 회복시킵니다. 잠을 잘 잔다는 건 건강한 컨디션으로 우리를 리셋시키고 활기찬 내일을 준비하는 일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월요일 아침부터 피곤한가? 왠지 머리가 맑지 않은 느낌인가? 목 뒤는 뻐근하고 몸이 찌뿌둥한가? 예라고 답했다고 한숨 쉬지 마시라. 혼자만 그런 것이 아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이런 몸 상태로 원래 그러려니 하며 살아간다. 그런데 도대체 왜 우리 사회는 모두가 피로에 절어 살까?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잠 때문이다. 한국인은 세계에서 가장 열심히 일하지만 열심히 자려고 하지는 않는다. 잘 자는 일은 공부하고 업무 성과를 내는 것처럼 어렵지만 노력이 필요한 일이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수면 시간이 유독 짧은 이유는 무엇일까? 물론 워낙 바쁘고 여유가 없는 탓이다. 하지만 적게 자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고 잠을 줄여야 성공한다는 오래된 사회적 인식과 문화가 진짜 원인이다. 잠 좀 모자란다고 안 죽는다고 말하며 수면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태도 또한 여전히 큰 원인으로 작용한다. 실패하지 않고 살아남으려면 잠을 줄여야 한다고. 해야 할 일이 많아 시간이 부족하다면 덜 중요하고 만만한 잠부터 줄여야 한다고 여긴다. 문제는 잠은 여유가 있어서 푹 자면 좋지만 바쁘면 좀 줄여도 괜찮은 사치성 여가활동이 아니라는 점이다. 잠은 시간이 남으면 자고 없으면 줄여도 되는 것이 아니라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반드시 잘해야만 하는 중요한 활동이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면 말이다. 이렇게 잠이 우리 몸에 끼치는 영향력은 생각보다 큰데요. 잠을 안 자는 것도 문제이지만 잠을 자고 싶은데도 못 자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그럼 수면이란 무엇이고 잠을 못 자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매스컴에 자주 등장하는 프로포폴이 왜 위험한 건지, 그리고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도움이 되는지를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실까요? 수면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생존을 위해 반드시 잠을 자야 한다. 신체와 정신의 건강을 유지하려면 건강한 수면이 꼭 필요하다. 자고 깨는 것은 중추신경계, 즉 뇌에서 조절되는 과정이다.
우리가 자는 동안 뇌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쉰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수면 중 뇌 상태는 예상과 달리 상당히 활동적이다. 수면은 우리 삶의 상당 시간을 차지할 뿐 아니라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다. 수면의 대표적인 기능은 체온 조절과 에너지 보존이다. 또한 면역 기능에도 관여한다. 때문에 동물에게서 수면을 박탈하면 면역 기능이 저하되어 감염으로 죽음에 이른다. 인간 또한 수면을 박탈하면 간염이나 인플루엔자 등의 예방접종 후에도 항체 형성이 저하된다고 보고되었다. 수면은 기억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수면의 단계에 따라 서파 수면과 렘 수면 모두 기억의 저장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이 밝혀졌다. 서파 수면이란 수면의 여러 단계 중 가장 깊은 수면으로 주된 특징으로 느린 뇌파가 관찰되어 서파로 부른다. 수면과 기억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볼 때 학생들은 공부를 하고 난 뒤에 충분한 잠을 자야 학습 내용이 장기 기억으로 저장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할 것이다. 렘수면은 뇌신경회로에 자극을 주어 뇌신경망을 유지하는 데에도 관여한다. 운동이나 질병, 임신은 수면 요구량을 늘리는데 특히 운동은 서파 수면을 늘리고 스트레스와 같은 강한 정신적인 자극은 렘수면을 늘리는 경향을 보인다. 수면의 구조. 수면의학의 관점에서 인간의 의식 상태는 깨어있는 각성 상태, 비렘수면 상태, 렘수면 상태로 구분할 수 있다. 빠른 안구 운동을 의미하는 렘의 유무에 따라 비렘수면과 렘수면으로 구분한다. 비렘수면은 수면의 깊이에 따라 삼 단계로 구분하는데 비렘수면 일, 이 단계를 얕은 수면, 삼 단계를 깊은 수면 혹은 뇌파의 특징에 따라 서파 수면이라 한다. 뇌의 활동성이 떨어지는 일 단계 비렘 수면부터 삼 단계 비렘 수면인 서파 수면으로 깊어질수록 신체가 이완되어 혈압이 떨어지고 호흡수와 심장 박동수가 감소되며 뇌 혈류량도 줄어든다. 즉, 비렘 수면은 휴식을 취하는 수면인 것이다.
반면 렘수면 중에는 깨어있을 때와 비슷한 뇌파 양상을 보이며 빠른 안구 운동이 관찰된다. 우리는 대부분 팔십 퍼센트 이상의 꿈을 렘수면 단계에서 꾸기 때문에 렘수면은 흔히 꿈꾸는 잠으로 알려져 있다. 흥미로운 현상은 렘수면 중에는 수면 중임에도 불구하고 뇌의 활동성이 증가한다는 것이다. 체온과 혈압, 호흡, 심박동수 등 신체의 생리적 현상들이 불규칙해지면서 변동성이 커지고 체온이 변온 상태가 된다. 하지만 렘수면 중 생리적 변화의 가장 큰 특징은 호흡 근육, 안구운동 근육 등 일부 근육을 제외한 대부분의 근육 긴장도가 저하되어 신체가 마비되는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이다. 그래서 정상적인 수면의 경우 렘수면 중에는 근육 마비 현상으로 인해 꿈의 내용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다. 보통 성인의 정상 수면의 구조는 비렘 수면이 전체의 칠십 퍼센트, 렘 수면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각성이 오에서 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또한 비렘 수면과 렘 수면이 주기적으로 번갈아 나타나는데 이러한 패턴은 구십 분에서 백이십 분 정도의 주기를 가지고 하룻밤 중 사에서 육 회 반복된다. 삼 단계 비렘 수면은 수면의 전반부에 주로 나타나고 이후 점차 감소한다. 반면 렘 수면은 잠이 들고 난 후 구십에서 백이십 분이 지나서 처음 나타나고 시간이 지나면서 수면의 후반부, 즉 새벽녘에 흔히 나타난다. 얼마나 자야 하나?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얼마나 자야 하는가? 인간이 생존하려면 하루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는 자야 한다고 알려져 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수면 시간으로는 대개 낮에 졸음이 오고 일상생활에서 수행 능력과 인지 기능이 감소한다. 그렇다면 일상생활을 잘 영위하고 충분히 정신을 차린 채로 깨어있으려면 어느 정도의 수면 시간이 필요할까?
일반인 대상의 대규모 조사를 한 통계 분석 연구를 기반으로 일곱에서 여덟 시간은 자야 오래 산다. 수면 시간은 너무 짧아도 너무 길어도 좋지 않다는 언론 보도를 흔히 접한다. 얼마나 자야 하는지에 대한 대답으로 이 또한 틀린 것은 아니지만 더 정확한 답은 적정 수면 시간은 사람마다 모두 다르다는 것이다. 즉, 잠이 원래 많은 사람도 있고 적은 사람도 있다. 필요한 수면 시간은 우리의 생김새가 다르듯이 사람마다 제각기 다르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낮에 업무나 공부, 운동 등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만큼의 수면 시간이 적정 수면 시간이다. 잘 시간이나 여유가 없어서 수면 부족에 시달리는 사람과 달리 충분히 잘 수 있는 시간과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하루 여섯 시간을 못 자는 사람들이 있다. 그럼에도 낮에 졸리거나 피곤하지 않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이들을 숏 슬리퍼라 부른다. 과거 연구에서는 이런 숏 슬리퍼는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 많으며 기분 상태가 약간 조증적 성향을 보인다고도 했다. 반대로 하루에 아홉 시간 이상은 자야 낮에 활동하는데 문제가 없는 롱 슬리퍼는 남자의 이 퍼센트, 여자의 일 점 오 퍼센트에서 보고될 정도로 드문 편이다. 우리는 왜 자야 하는가? 과거의 수면 박탈 연구는 주로 수면 박탈이 체온이나 섭식 같은 생리적인 면이나 수행 능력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를 중심으로 이루어져 왔다. 연구 결과들을 정리해보면 수면을 박탈당하면 음식물 섭취와 에너지 소모가 증가한다. 또 수면 박탈 초기에는 체온이 증가했으나 지속적으로 박탈하면 체온이 감소했다. 내분비적으로는 성장 호르몬, 갑상선 호르몬, 식욕조절 호르몬인 렙틴 등이 감소했다. 그리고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의 기능이 약화되어 면역체계가 무너지게 된다. 즉, 잠을 자지 못하면 더 많이 먹고 체온 조절이 어려우며 우리 몸의 면역체계와 호르몬 분비가 무너지게 된다는 것이다.
인지적인 측면에서는 잠을 자지 않으면 각성도와 실행 능력이 감소하여 집중력과 기억력이 떨어지게 되는데, 이런 인지 저하는 수면을 박탈한 시간에 비례한다. 이 밖에도 많은 수면 박탈 연구에서 잠을 자지 않으면 감정 기복, 예민함, 분노, 공격성이 증가하는 것으로 보고되었다. 요약하면 잠을 잘 자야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지고 감정 조절도 잘하게 되어 정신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건강한 수면 습관. 첫째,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갖자. 불면증이란 충분한 시간이 있음에도 잠을 잘 자지 못하는 것이다. 바쁜 일상으로 잠이 부족한 수면 부족과는 구분된다. 불면증이 있다면 자려고 노력하면서 침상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오히려 불면증을 악화시키고 만성화시킬 수 있다. 규칙적인 수면 리듬, 특히 정해진 이른 시간에 기상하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불면증에 대한 치료 효과가 있다. 열대야 등으로 숙면이 어려운 여름철이라 할지라도 규칙적인 생활은 잠의 보약이다. 하루의 기준은 기상시간이다. 하지만 많은 불면증 환자들은 밤에 잠자리에 드는 시간 혹은 잠드는 시간을 하루의 기준으로 삼는다. 예를 들어 나는 밤 열한 시에 침상으로 갔는데 새벽 네 시나 되어 잠이 든 것 같아서 밤에 잠을 못 잤으니 오전 아홉 시까지는 누워 있어야겠다 고 하는 식이다. 밤을 꼴딱 샜건 두 시간을 잤건 숙면을 취했건 간에 오전 일곱 시처럼 정해진 시간에 기상해야 한다. 잘 수 있는 힘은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저녁까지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커지게 된다. 오전 열 시에 일어나는 사람과 오전 일곱 시에 일어나는 사람 중 누가 그날 밤 열한 시에 더 졸리겠는가? 둘째, 햇빛을 보는 운동을 하라. 운동은 깊은 잠을 자게 만드는 효과가 있지만 취침 직전에 격렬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우리 몸과 마음이 흥분하여 잠이 달아날 수 있다.
잠을 잘 자려는 목적이라면 해가 있을 때 운동하는 것이 좋다. 적어도 취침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전에는 운동을 끝내고 몸을 이완시키면서 쉬다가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다. 여름철 한낮은 지나치게 더우니 아침 출근길에 햇빛을 보며 걸어서 출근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다. 빛이 들어와 뇌에 전달되어 일주기 리듬을 잡아주므로 모자는 쓰되 선글라스는 끼지 말고 햇빛을 쬐며 오전에 삼십 분 정도 걷는 것은 아주 좋다. 셋째, 가급적 낮잠을 피해야 한다. 밤에 못 잤으니 낮에라도 자야겠다고 낮잠을 자면 밤에 잘 수 있는 힘이 떨어진다. 너무 졸려서 낮잠을 잘 수밖에 없다면 삼십 분 이내 잠깐 조는 정도의 짧은 낮잠을 자고 일어나는 것이 좋다. 넷째, 술을 줄여야 한다. 흔히 술이 잠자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술은 잠이 드는 것은 돕지만 깊은 잠에서 자주 깨게 만들어 전체적으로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린다. 다섯째, 카페인 섭취와 흡연을 줄이자. 여섯째, 잠이 안 올 때나 자다가 중간에 깼을 때 시간을 확인하지 말아야 한다. 지금까지 잔 시간과 앞으로 잘 시간을 계산하는 과정에서 뇌는 더욱 각성되고 자야 한다는 조급한 마음에 더욱 잠들기가 어려워진다. 자명종이나 휴대전화로 기상시간 알람을 맞춰서 서랍이나 옷장에 넣어두고 울릴 때까지 시간을 확인하지 않는 것도 방법이다. 특히 수면 장애를 앓고 있는 환자들에게 건강한 수면 습관을 지키는 것은 마치 당뇨병 환자들이 식이조절을 하는 것과 비슷하다. 즉, 지켜야 하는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말이다. 또한 일시적인 불면 증상이 만성적인 불면증으로 진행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도 건강한 수면 습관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수면 마취와 수면. 강남 성형외과에서 프로포폴 주사를 정기적으로 맞던 국내 굴지의 재벌 삼 세가 간호조무사를 집에까지 불러 프로포폴 주사를 맞았다는 폭로성 보도가 나온 적이 있다. 곧이어 유명 영화배우도 상습적으로 프로포폴을 맞았다는 보도가 나왔고, 해당 배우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소속사를 통해 치료 목적이었다고 해명하고 나섰다. 유명 연예인이나 연예기획사 대표, 재벌가 유력 인사들이 연루된 프로포폴 투약 스캔들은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터진다. 프로포폴은 정맥에 투여하는 수면 마취제다. 프로포폴 마취로 숙면을 경험해본 환자들은 정말 잠을 잘 잤다고 회고하기도 한다. 그런데 과연 수면 마취를 통한 수면은 좋은 수면일까? 한 연구에서 프로포폴 마취 후 뇌파 검사를 시행했는데 마취 시 서파 수면과 비슷한 양상의 뇌파 결과를 보였다고 한다. 이는 프로포폴 마취가 숙면을 유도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하지만 이러한 효과에도 불구하고 프로포폴은 의존성을 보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이천십일 년 프로포폴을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했다. 프로포폴은 뇌에 수면 신호를 보내는 감마 아미노부티르산 수치를 높이는데, 이때 뇌의 도파민 조절 기능이 마비되면서 도파민이 다량 분비된다. 도파민 수치가 급격하게 높아지면 극도의 행복감을 느끼는 현상인 유포리아가 나타날 수 있다고도 한다. 푹 자고 싶어 프로포폴 마취에 의존하는 현상은 슬프게도 현대인에게 숙면이 얼마나 절실한지를 보여준다. 이 방법은 너무 쉽고 달콤한 유혹일 것이다. 하지만 이는 불법적일 뿐 아니라 결과적으로 우리 뇌를 망가뜨릴 수 있는 최악의 방법이다. 건강한 숙면을 취하려면 자신의 건강을 지키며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할 것이다.
알츠하이머는 치매를 일으키는 가장 흔한 퇴행성 뇌질환인데요. 잠을 잘 자면 알츠하이머의 원인이 되는 물질 제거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또 뇌 청소를 통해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꿀잠이 큰 역할을 한다고 하니 하루를 잘 보내는 노력만큼 잠 잘 자기 위한 노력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